뭐 주말들 어떻게 잘 쉬셨나 모르겠네. 자, 오늘도 좀 회의를 해봅시다.
국토교통위원회 국정감사가 지금 치러지고 있는데요. 집값 관련한 여야 간에 좀 이견 차이가 있는데 그거는 집중 분석에서 좀 자세히 다뤄보고, 국토교통위원회 심상정 의원이 통계 자료를 갖고 또 발표한 내용인데 어떤 통계를 봐도 문재인 정부의 수도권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박근혜 정부보다 높았다. 정의당 의원이 그렇게까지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심상정 의원이 제시한 통계를 보니까 KB도 아니고 한국감정원 걸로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한국감정원의 전국 주택 가격 동향이 첫 번째로 있고요. 두 번째로 실거래 가격 지수, 이 두 가지 다 한국감정원 통계인데, 심상정 의원실에 따르면은 이 전국 주택 가격 동향은 이 자료에서는 서울 같은 경우 박근혜 정부 시기에 14.8% 올랐고 문재인 정부 시기에는 55.8% 올라서 상당히 큰 차이를 보였고요. 두 번째로 아까 말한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를 놓고 봐도 박근혜 정부 시기에 서울 아파트 가격은 23.63% 올랐는데 문재인 정부 시기에는 35.3%까지 올랐다는 그런 내용을 국감에서 언급했습니다. 결국에 뭐 KB 민간 통계뿐만 아니더라도 감정원의 통계 이 두 가지 기준에서는 조금 뭐 수치상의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게 올랐다라는 것을 국토부가 인정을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발언을 했더라고요.
정부의 반응은 뭐,
일단은 한국감정원장도 국감에 출석을 해서 조금 민간 통계와 차이가 있는 점을 인정을 하면서 국토부와 함께 좀 방안을 마련하겠다. 좀 민심과 동떨어져 있지 않은 그런 수치 자료를 내놓는 방안을 마련을 해보겠다고 얘기는 했습니다.
이게 KB보다 더 많이 오른 걸까? 어떻게 더 적게 오른 걸까? KB보다는 적나? 문재인 정부 들어서 55%?
네, 전국 주택 가격 동향은.
이게 서울만이죠, 그러니까.
네,
근데 박근혜 정부는 14.8%?
네,
거의 한 3배 이상 더 많이 올랐네.
네.
근데 박근혜 4년이고 지금 문재인 3년인데, 그지? 실질적으로는 뭐 연간 상승률로 따지면은 뭐 더 훨씬 높네. 집값을 잡겠다고 뭐 호언장담을 했는데 사실 정의당 심상정 의원한테도 얻어맞네. 안타까운 현실이다. 오케이, 또 다음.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국감에서 나온 내용인데, 그 감정원 사내 대출 LTV 미적용 논란, 이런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요.
응?
조선일보에서 그 한국감정원들이 이제 직원 복지 차원에서 이렇게 연이자율 2.7%로 1인당 최대 1억 4천만 원까지 주택 구입 자금을 직원들에게 대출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제도를 이용해서 최근 5년간 감정원 직원이 한 57억 원 정도, 50명이 57억 원 정도 대출을 받았다고 하는데, 거의 뭐 단순 계산만 해도 한 명당 1억 원이 넘는 금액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문제는 이 감정원 직원들이 받는 대출이 집에 대한 이제 근저당권을 설정할 때는 LTV 규제를 적용받는데 보증보험에 가입하는 방식으로 대출을 받을 때는 규제 대상이 아니라는 점이 지적이 됐는데요. 예를 들어 일반인이 서울의 9억 아파트짜리를 사면은 LTV 40% 규제를 적용받아 3억 6천만 원이 9억 원에 대한 40% 금액인데, 감정원 직원이 결국에 여기서 1억 4천만 원을 더 추가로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5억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계산이 나오는데요. 이게 LTV 비율로 환산하면은 일반인은 40%이지만 감정원 직원들은 55.5%까지도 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 저희도 지난번에 뭐 국토부라든지 그런 정부 기관에서의 영끌 대출 얘기를 했는데, 이 국회에서 나온 지적도 마찬가지인 게, 공공기관의 복지 제도가 이제 사내 복지 차원에서 이게 제도를 도입한 거지만 좀 국민들이 납득하기에도 괴리가 있는 그런 정도의 혜택이 가면은 좀 적정한 수준을 유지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조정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왔거든요.
뭐 한국 감정원만 이렇게 써. 다른 공기업들도 이런 데 많을 거야 사실. 근데 은행 같은 경우는 여전히 아마 대출 관련해서 이게 상당히 2.7%나 이거보다 더 낮은 금리로 적용해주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네. 감정원 외에도 말씀하신 대로 그 뭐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도 2억 원, 한국공항공사, 한국도로공사 등에서도 많은 금액으로 직원들의 주택 구입 자금을 대출해주고 있는 것이 나왔습니다.
국민 세금으로 운영해가지고 직원들 이렇게 대출 글쎄, 조금 더 조금 분노 게이지가 또 올라가려고 그러네.
지난번에도 저희 언급했지만 영끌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공무원들이라든지 공기업에서 <laughs> 최근에 좀 많이 하는 것 아닌가. 또 이번에 감정원이 이 수치가 나오다 보니까
더 이거는 뭐 어떻게 도덕적 해이 문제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게 예전에 그래서 뭐 좀 제도적으로 좀 복지 이런 거는 좀 축소를 하라고 그래서 많이 축소가 되긴 됐을 텐데, 뭐 대출이라 이거는 조금 뭐 공짜로 주는 건 아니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국민의 어떤 국민적 정서, 지금 현재의 상황 뭐 이런 거를 비춰보자면 조금 그러네.
사회 통념 그런 거에 대해.
오케이, 또 다음에.
네, 그리고 분양가 규제한 아파트가 입주할 때는 2배로 뛰었다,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제 허그에서 계속해서 이제 최근까지도 고분양가 심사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저희도 뭐 기사를 많이 썼는데 로또 청약을 양산하면서 오히려 청약 시장을 과열을 부추기고 있다, 이런 지적이 나왔는데요. 더불어민주당 김회재 의원이 그 허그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은 고분양가 심사로 분양가를 인하했던 단지가 총 219개 단지였더라고요. 219개 단지였는데 뭐 이것들의 시세가 분양을 했을 때보다 결국에 입주할 때 가격이 거의 2배 가까이 오른 것으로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뭐 상승률이 좀 낮았던 데가 1.6배, 뭐 좀 많이 높았다는 데는 2.1배, 뭐 이런 수준으로 나왔는데, 뭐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은 영등포구 신길뉴타운 보라매 SK뷰가 있는데, 여기가 2017년 5월 당시 평당 분양가가 1,946만 원, 2천만 원이 채 안 됐는데 현재 시세는 4,171만 원으로 두 배 넘게 상승했고요. 그리고 강남권에서는 방배 아트자이가 평당 3,800만 원의 분양 당시 분양가였는데 그게 현재는 6,007만 원의 시세로 1.6배가 상승한 것으로, 강남이라서 조금은 상승폭이 낮았던 거고 뭐 거의 한 두 배 가까이 상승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그러면 당첨된 사람들은 진짜 완전 로또네.
이런 기조를 보이고 있는 이상 서울에서는 뭐 거의 계속해서 청약에서는 로또 단지,
분양가 규제를 하면서 분양가를 낮추는데 주변 집값을 떨어뜨리는 데는 아무 효과가 없었고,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청약시장 과열과 함께 주변 아파트 시세도 같이 상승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 이런 지적이 계속해서 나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청약에 이렇게 수요가 많이 몰리게 되면 아, 주택시장의 수요가 여전히 살아있구나, 이런 점을 확인하면서 주변 집값까지 끌어올리게 되는 효과, 이거 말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제 분양가 상한제도 이제 지난번부터 계속 얘기되는 거지만 이제 분양가 상한제 이 단지 하나만으로 낮춘다 그래가지고 사실 주변 집값이 떨어지는 건 아닌 거고, 오히려 이게 또 거꾸로 주변 집값에 키 맞추기를 하는 이제 그런 형식으로 바뀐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그게 문제인 거지. 지금 궁극적으로는 뭐 상한제 자체만으로는 조금 집값을 잡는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건 좀 어려운 것 같고, 결국은 뭐 좀 국민들한테 좀 저렴하게, 뭐 저렴하게 로또라도 좀 한번 맞으세요. 어차피 집 사기도 어려우실 텐데 뭐 이런 취지 정도로 이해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하나?
<laughs> 저를 맞으세요. <laughs>
<laughs> 국민들의 주거 불안을 좀 해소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니까 로또 맞을 기회라도 좀 드리는 게. 오케이, 자, 오늘은 또 집중 분석은 좀 뭘 좀 해볼 수 있나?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로 서울 아파트값이 얼마나 올랐느냐, 이게 항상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부는 14%가 올랐다, 몇 퍼센트가 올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공감이 가시는 분이 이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송석준 의원이 서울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25개구 아파트 가격을 2017년 2분기와 현재 가격을 직접 실거래 기준으로 비교를 해본 자료를 발표를 했는데요.
선도 아파트 얘기구나.
네. 어디 선도 아파트라기보다는 송석주 의원실에서 2017년 2분기 이전에 준공한 아파트 단지 중에서 가구 수가 많고, 아니, 각 구별로 가구 수가 많으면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단지들 선정을 한 결과입니다.
음, 음. 자체적으로 좀 이렇게 선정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란가?
맞습니다. 자체적으로 선정한 자료고, 그 중에서도 전용 면적으로 85제곱미터의 근접한 면적 중에서 최다 가구 보유 면적형을 주택형을 기준으로 실거래가를 조사해본 결과인데, 예, 맞습니다.
음, 음. 실거래가 기준.
이 결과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 많은 분들이 체감하는 서울 그동안의 집값 상승률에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대표적인 걸 몇 개 불러보자면요. 이 서울 강남구의 대치동 래미안 대치팰리스 1단지는 전용 84가 2017년 2분기에는 15억 3천만 원의 실거래가 됐습니다. 이게 2020년 3분기에는 30억 원의 실거래가 이루어졌고요. 마포구 아현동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는 같은 면적이 2017년에는 8억 원에서 2020년에는 17억 1천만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두 단지 정확히 두 배 오른 모습을 우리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강남, 마포 이런 곳뿐만 아니라 강북구의 미아동 SK 북한산 시티 역시 3억 7,800만 원에 거래되던 이 아파트가 현재는 7억 6,500만 원, 딱 두 배가 또 올랐고요. 동대문구 전농동 래미안 크레시티 6억 원짜리 아파트였는데 13억 9천만 원이 됐습니다. 이게 다 그때 당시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한 거기 때문에 정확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좀 눈여겨봐야 될 점은 강남, 강북을 가리지 않고 3년 사이 정확히 두 배가 됐다는 게 좀 특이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은평구의 녹번동 북한산 푸르지오 5억 4,500만 원 하던 아파트가 10억 8천만 원이 됐습니다.
<laughs> 정확하게 어떻게 두 배가 되네.
이 실거래가 상승률 이 기간을 비교를 해보면 간혹 65% 이런 단지도 있는데요.
<laughs> 신기하네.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가 18억 7천만 원에서 31억 원이 되면서 65.8%가 오른 걸로 나타났는데, 워낙 가격 차이가 큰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생각하고, 25개구에 아무튼 쭉 봤을 때 별로 오차 없이 100%에서 왔다 갔다 한다. 딱 3년 사이 딱 두 배가 됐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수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기간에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서울 25개구 평균 매매가격 지수는 아시다시피 114.8, 그러니까 이 기간 14%가 올랐다는 것이 한국감정원의 통계이고요. 그나마 실거래 가격을 비교를 해서 산출을 한 실거래 가격 지수는 150.4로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은 뭐 이런 랜드마크 아파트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아파트들을 통합해서 봤을 때 실거래 가격이 50% 정도 상승한 걸로 감정원은 보고 있다. 해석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 자료를 가지고 역시 송석주 의원이 오늘 국회 국토교통위 국정감사에서 한국감정원에다가 이 점을 지적을 하면서 감정원 통계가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것이 결국엔 그냥 이렇게 우리가 잘못 아는 건, 우리가 잘못 아는 건 뭐 그럴 수 있는데 뭐 이것도 좀 문제지만요.
아니냐?
결국엔 이 정부가 집값 정책을 피는 데 있어서 잘못된 해석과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해서 잘못된 정책이 나오게 하고 있는 근거가 여기서 나오는 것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비판을 했다.
질타를 하셨구만요.
질타를 했다.
물론 이제 뭐 평균적인 아파트하고 좀 비교, 물론 이게 그리고 뭐 거래량이 또 얼마나 되느냐, 뭐 층수가 또 몇 층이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도 조금씩 이게 아마 차이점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뭐 그런 것까지도 다 보정이 되고 반영이 돼가지고 나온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자료가 아마도 이제 그런 부분들 뭐 아마 최고가 비교 아니었을 거라는 생각은 들기는 한데, 그런 얘기도 많았단 말이야.
네네. 네네. 네, 최고가 비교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뭐 이거 매매값뿐만 아니라 전세값도 사실은 뭐 그렇게 정부에서는 많이 안 올랐다라고 얘기하지만 다 지금 현장에서 얘기하는 거는 네가 가서 전세 구해봐라 하잖아, 그지?
네. 네.
네가 가서 구해봐라. 그거 구할 수 있으면 내가 네가 구해온 거 내가 <laughs> 응? 프리미엄 얹어주고 살게. 전세 들어갈게. 지금 이런 상황이란 말이지. 근데 이제 그런 것처럼 이게 뭐 우리 또 홍 부총리님 다시 또 뭐 소환해서 미안하지만 홍 부총리님이 역시 전세값 대표적으로 아유 뭐 숫자만 보고서는 이게 아무것도 정부에서 별로 많이 안 올랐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었단 말이지, 그죠? 마찬가지의 문제점이 아닐까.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랜드마크 아파트라고 하니까 뭐 대개는 이 새 아파트라서 가격 상승률이 좀 높기는 했을 텐데요. 랜드마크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 많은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아파트, 이거 웬만하면 또 관심을 가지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의 가격 상승률이 뭐 최소한 이 감정원이 제시하는 이 가격 지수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더 와닿는 통계다. 이 아파트 가격이 2배 올랐으면은 우리 동네 아파트 가격이 2배 오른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이런 단지들이라는. 네.
그렇죠, 그렇죠. 사실 뭐 숫자 뭐 퍼센트는 사실 잘 안 와닿거든, 사실은. 이거보다는 이제 아까 얘기한 지금 이런 식의 얼마짜리가 얼마 된 거야? 이게 사실은 제일 와닿는 거죠. 그리고 그게 정부에서 자꾸 뭐 아니라고 우기기만 자꾸 하지 말고 뭐 이런 걸 현실적으로 감안해서 체감이지 뭐 일종의 체감 상승인데 이런 체감 상승 부분이 사실 국민들 입장에서는 더 크게 와닿는 건데 그런 걸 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하나 그러시지는 않겠지?
네. 네, 여기 오늘 국정감사에서 김학규 감정원장은 이 랜드마크 단지 통계를 한번 국토부와 협의를 해서 한번 추진을 해보겠다라고 답변을 하셨다는데 어떻게 실제로 그렇게 될 수 있을지는 한번 좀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근데 하여간 이게 정부가 이제 잘못된 숫자나 이런 그 시장 동향 흐름을 잘못 파악해버리면, 그지? 엉뚱한 산으로 가니까 이 산이 아닌가 보다 하고서 또 내려오는 순간 이미 시장은 다 무너져 있고 또 뭐 시장 질서가 다 와해가 왜곡돼 버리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제발 좀 시장 제대로 좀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좀 정책이 좀 나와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지금 추가적인 뭐 전세 시장과 관련해서는 아직은 좀 뭐 대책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딱히 없는 상황이긴 하지, 그지? 전세 같은 경우는 매매는 조금 보합 정도라고 봐야 되려나?
네.
지금 현재 흐름은 강보합 정도라고 봐야 되나, 그지?
이거는 강보합이고 통계에 따라서는 강남 일대에서는 좀 이제 약간 하락하는 곳도 조금씩 나오고 있다.
약간 주춤하는.
조금 이제 강남 쪽에서는 이전 고가보다는 낮게 나온 매물들이 조금씩 쌓이고 있다라는 이런 통신사 기사도 있더라고요.
오케이.
네,
한번 그런 부분들은 또 추후에 한번 이번 주중에 한번 좀 우리가 더 한번 좀 살펴봅시다.
알겠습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